반갑습니다. 청주시장 이범석입니다. 청주시립대청호미술관 개관 20주년 기념 아카이브전인 세 개의 호 미래를 향해 전시 개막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대청호미술관은 지난 20년간 대청호반의 아름다움과 예술이 어우러진 곳으로 예술 작품을 통해 작가와 소통하고 특별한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이번 전시는 대청호미술관이 걸어온 발자취를 뒤돌아보는 동시에 앞으로 나아갈 미래를 그려보고 기약하는 특별한 전시입니다. 전시에 참여해주신 작가 여러분과 준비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작품에 담긴 뜻깊은 메시지가 관람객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깊은 여운으로 남길 바랍니다. 1500년 역사 동안 찬란한 문화를 꽃피운 우리 청주시도 대청호미술관이 문화 향유의 기회와 휴식을 제공하는 청주 대표 문화예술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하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며 문화와 예술과 함께 늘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